우리는 늘 익숙한 것에 머무르려 합니다. 현재 상태에 안주하고 안전지대에 머무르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자 태도입니다. 낯선 환경은 두렵고 변화는 고통스럽습니다. 도전하는 것은 불확실하고 실패의 위험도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냥 지금이 좋다. 굳이 힘들게 변화할 필요 있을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안전지대에 머문다고 정말 안전할까요? 물을 떠올려 보세요. 흐르는 물은 깨끗하지만 고인 물은 점점 썩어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멈춰있는 순간 우리는 조금씩 퇴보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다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배우고 성장하고 도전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익숙함 속에서 안정을 느끼지만 그 익숙함이 결국 우리를 한계에 가두는 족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안전은 멈춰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안전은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 첫걸음이 어렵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발짝 내딛는 순간 우리는 성장하고 더 큰 가능성을 만나게 됩니다. 어쩌면 지금이 변화하기 가장 좋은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순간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지금 하십시오.